여러분들은 이제 밀교 수행자들이기 때문에 밀교 수행자는 현교와 밀교를 동시에 다 알아야 되는 거예요. 현밀쌍수라고 그래요. 현밀. 에? 현교. 현교와 밀교. 이 두 가지를 올바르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돼요. 올바르게.
정교명
현교도 제대로 공부를 해야 되고 밀교도 제대로 가르친 데가 없다고. 왜 제대로 못 가르칠까요? 현교도 모르고 밀교도 몰라. 우리 불교 초에게는 이제 소승이 있고, 뭐 대승, 금강승, 이 삼승체제예요.
아,
삼승 원래 부처님의 그 교법 자체가 삼승체제라고. 우리나라 불교가 뭐 전부 최고인 줄 알았단 말이죠. 그렇죠? 과거는. 그럼 그 이상 없는 줄 알았어. 뭐 간화선이 최고인 줄 알았잖아. 그렇죠? 그런데 이제 지금 보면은 아티사 존자라는 분이라 있잖아요. 티벳 불교를 만들었던 분이라고. 인도의 최고의 학생이었다고. 최고. 인도 분이에요. 그러니까. 인도의 가장 불교가 가장 번창했을 때 최고 지식인 그분이 아티사란 말이죠. 이분 해외로 나갈까봐 왕도 걱정했던 분, 못 나가게. 아티사란 분. 이분이 써놓은 책이에요. 이분이 티베트에 가가지고 쓴 책이란 말이에요. 최초에. 그럼 이게 경전이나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경전이나. 그렇죠? 근데 이와 같은 교리가 우리나라에 하나도 안 들어왔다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현교가 최고인 줄 알았다고 지금까지. 밀교를 몰랐어. 그러다 보니까 불교는 소승하고 대승만 있는 줄 알았다고. 밀교를 얘기를 하면 남아교 뭐 이상한 뭐 폄하를 해. 막 티벳 불교를. 진짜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 우리나라에. 여러분들 이걸 분명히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 현교까지만 해가지고는 이거는 죽어도 깨달음에 이를 수 없어요. 죽어도. 지금 우리 우리나라 스님들 중에서 깨달은 분 한 사람이라도 있나요? 성불하신 분? 한 명도 없잖아. 누가 성불했을 거야? 근데 티벳은 얼마나 있을까? 티벳이나 인도 84명 나와 있어요. 84명. 책자가 나와 있어. 마하시다. 깨달은 분들.
네
나와 있다니까? 외국엔 다 번역돼 있어요. <laughs>
집에서
우리나라 분들은 없어. 이게 깨달을 수가 없게 돼 있어. 밀교를 하지 않으면은. 왜 부처님 가르침이 세 가지가 다 들어있단 말이에요. 이 책에 보면. 금강수행을 반드시 하도록 돼 있다고. 최고 학교, 학교 같으면 이거는 초등학교면 중고등학교, 이건 대학교. 우리 고등학교 정도 수준이야. 학교 따진다면 진짜 깨닫는 방법은 여기가 있는 거예요. 부처님 핵심 사상은. 근데 이걸 지금 모르고, 그래서 우리 중암 스님께서 거의 한 30년 정도를 그 네팔에 가가지고 티벳 스님 돼가지고 이거 엄청나게 연구해갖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번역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이거를 아셔야 돼요.
죽을 때까지 번역하겠대요. 필요한 이게 우리 공부에 꼭 필요한 경전이라든가 이런 책자를 지금 엄청 많이 번역해 있어요. 지금 했지만 앞으로도 지금도 하고 계신다. 연세가 뭐 70이 넘으셨는데 돋보기 쓰고 번역하고 계시고. 이 책자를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의식을 여러분 완전 바꾸셔야 돼요. 이제 수행자들은. 그래서 현교도 제대로 해야 되고, 왜 제대로 하라고 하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뭐 우리나라 큰 사찰을 가면 주로 수행하고 있는 게 뭐예요? 금강경, 사경, 뭐 이런 거, 독송 그런 거 있죠. 또 화두, 이게 전부 다인 줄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금강경 해가지고 사경 해갖고 얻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그럼 금강경이 무슨 경전인가를 알아야 돼, 먼저. 그게 알려면, 그렇죠? 금강경은 무슨 경전이에요? 반야경이 반야경. 공성 공부하는 공성. 공성을 깨닫는 거예요. 그럼 왜 우리가 공성을 깨달아야 됩니까? 번뇌를 없애겠어, 번뇌. 번뇌 망상 있잖아요, 여러분들. 공성, 공하다는 걸 깨닫기 위해서 이런 반야심경이라든가 금강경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은 금강경과 반야심경이 공성을 터득하고 내가 나의 생각, 감정, 오감이 내가 아니다. 그거를 알아차리고 습을 하는 게 중요해요. 습. 생활 속에서 화가 났을 때, 아, 알아차리고 이건 내가 아니구나. 깜짝 놀라고. 그래 자꾸 업장을 없이 나가는 거예요. 무의식에서 올라오는 번뇌 있잖아요. 번뇌. 부정적인 생각. 이게 올라오면은, 아, 깜짝 놀라 알아차림을 먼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는 소승불교 쪽이 필요해, 이것도. 알아차림. 이게 알아차림도 불교의 핵심 이론이에요. 이것도 해야 되는 거예요. 소승 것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승도 해야 되는 거예요. 공성 공부를 이거 안 하면 안 돼, 이것도. 그래서 필요 없다는 게 아니고 반드시 해야 되는 거예요. 대승도. 그렇죠? 그런데 목적을 다른 데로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금강경 공부를 하면은 복을 받는다. 부자가 된다. 이렇게 가르치는 분들이 대부분이라는 거예요. 우리나라. 소음설치를 위해서 한다는 거예요. 그 완전히 불교 이론하고 아니지, 그거는. 그죠? 금강경은 공성을 터득해가지고 색즉시공을 원래 알아가지고 화가 났을 때, 번뇌가 일어났을 때, 아, 번뇌는 내가 아니다. 이 구름이다. 나 본성이 하늘이다. 허공이다. 이거를 알아가, 무분별지를 알아가지고 번뇌를 벗어나기 위해서 하는 거야. 번뇌. 모든 고통은 번뇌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분별로, 분별. 여러분들 모든 고통은 분별로부터 오는 거예요. 다른 데와 비교하려고 하고. 분별만 딱 없어지면 번뇌가 있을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뭐 아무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여러분 다 생각이 만든 거예요. 일체의 신주잖아요.
그래서 그 생각을 알아차리고, 생각이 내가 아니다. 감정이 아니다. 느낌이 아니다. 내 몸이 내가 아니다. 이걸 확실하게 깨닫는 거. 습이 필요한 거라면 습이. 생활 속에서 실천을 해야 된다. 그것부터 돼야 돼, 먼저. 생각을 알아차리는 것부터 돼야 된다, 수행자들은. 생각 때문에 고통받고 있잖아요. 내가 성불하지 못하면 어떨까? 이것도 걱정이에요. 그것도 안 좋은 호르몬을 만드는 거예요. 조급한 마음. 그렇죠? 여러분들 근심 걱정 전부 다 분별로 인해서 오는 거거든. 그걸 확실하게 장악하기 위해서 자꾸 반야심경과 금강을 염송을 해가지고 무의식에 딱 기억을 하고 또 생활 속에서 그걸 구현하도록 하는 거야. 생활 속의 구현이 더 중요해. 그래서 산속에 있어가지고 깨닫지 못해. 공성도 못 깨달아. 그럼 공성만 뭐 깨닫는다 해서 깨달음이 아니란 말이에요, 또. 문제는. 그렇죠? 화두 타파했다고 깨닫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깨달음인 줄 알았죠? 그러니까 문제라는 거, 우리나라. 화두 타파했다고 깨달았다? 그건 이제 그냥 본성을 본 거예요. 본성을. 그래서 금강경 독송에 물론 그것도 뭐 나쁜 건 아니에요. 안 한 것보다는 나 집중도 높아지고 또 나름대로 뭐 좀 성취가 있겠죠, 있기는. 그렇지만 뭐 노력대 투자대 한마디로 결실을 보란 말. 뭐든 성과적으로 해야지. 우리 삶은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아요. 짧아요. 번개처럼 지나가 버려요. 여몽 한포영이라고 그러잖아. 그거 하고 시간이 없어요. 금강경 독송하고 염송할 시간이 지금. 그 시간이 있으면 빨리 성불의 준비를 해야지. 불교 깨달음은 이 두 가지를 반드시 갖춰야 깨달음이 오는 거예요. 부처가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뭐 이거? 지혜. 지혜 자량. 그렇죠? 이게 공성을 터득하는 거예요. 공성. 이게 반야심경 금강경을 통해서 우리 공성을 터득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번뇌부터 살아날 수가 있어요. 이거는 뭐예요? 이거. 아까 이제 금강저 있었잖아. 아까. 뭐 탑에 있었잖아. 이거. 방편, 자비, 보리심. 이게 더 중요해. 여러분들 이걸 안 하고 있어, 우리나라. 보리심을 공부 안 하고 있다고. 나보다 다른 사람이 더 소중하다는 마음. 나보다 다른 사람이 소중하다는 마음. 이게 보리심이거든요. 자비심이거든요. 다른 사람은 전생에 나의 어머니였다. 이게 이렇게 마음을 갖는 거. 이게 없다 보니까 우리 사회가 엉망이 되고 있는 거죠. 정치인들은 막 서로 피 튀기는 싸움을 하고 있고 서로 권력 잡으려고 그러죠. 입시 경쟁 막 치열하게 내 자식만 성공하면 된다. 치열하게 좀 하고 있고 나만 잘 살면 된다. 막 다 무시해버리고. 이게 모든 악의 근원이 그거예요. 보리심이 없기 때문에. 이 자비심이 없기 때문에. 이걸 빨리 찾아야 돼, 우리나라. 인류를 살리는 길은 이것밖에 없어요. 이거 안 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나라.
근데 이게 돼야 자비심이 돼야 색신의 인이라, 색신. 부처의 몸의 원인이 되는 거예요. 인과법에 의하면. 부처 몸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게 돼야 에너지체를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에너지체를 만들려면 여러분들이 보리심 수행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제 보리심을 여러분들이 실천하는 순간부터 여러분들 그날부터 행복해지는 거예요. 이게 아주 중요해요. 그리고 부처라는 것은 공성과 보리심을 딱 양다리에 딱 갖추신 분, 이게 부처라고 그래요.